오늘은 최근 강한 반등을 보여주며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셀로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셀로를 보유 중이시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라면 영상 상단에 표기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타점과 전략에 대한 일 대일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현재 셀로는 약 오백오십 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육 퍼센트 상승한 흐름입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 며칠간 급등 이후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을 거치며 다시 방향성을 탐색 중인 모습이죠. 특히 구월 말까지만 해도 하락 추세 속에서 조용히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었는데 시월 초에 들어서면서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칠백 원 돌파 시도가 나왔습니다. 이후 일부 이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고점에서 조정 중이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 상단에 머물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인 긍정 흐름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의 배경엔 단순한 차트 움직임뿐만 아니라 셀로 생태계의 근본적인 방향 전환과 이슈 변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셀로는 본래 모바일 친화형 블록체인 인프라를 표방하며 출발한 프로젝트로 특히 개도국 사용자 대상 금융 접근성 개선을 핵심 미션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셀로는 보다 글로벌 DeFi 중심의 인프라 체인으로 전략을 전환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여러 이슈들이 반등의 기폭제로 작용한 것이죠. 첫 번째 이슈는 셀로의 이더리움 레이어 투 전환과 관련된 움직임입니다. 셀로는 기존 독립된 레이어 원 체인에서 이더리움 엘투 환경으로 전환을 공식적으로 제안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OP스택 기반으로의 통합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의 보안성과 유동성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셀로의 빠른 결제 기능과 모바일 최적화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이더리움 생태계 편입은 향후 셀로 기반 디앱들의 확장성과 자산 유동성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두 번째는 Climate 친화적 블록체인이라는 정체성을 다시 부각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셀로는 탄소 배출권 토큰화, 기후변화 대응 기금 조성 등 ESG 요소를 on-chain에 녹여낸 프로젝트로 최근 미국과 유럽 일부 기관에서 그린 DeFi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RWA Real World Asset 흐름과 맞물리며 기후 관련 크레딧과 연결되는 토큰 구조가 향후 스테이블 코인 및 디지털 금융 기반 자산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강세 요인입니다. 세 번째는 셀로 얼라이언스의 활동 재개입니다. 과거엔 도이체텔레콤, 안드리센 호로위츠, 코인베이스 등 유수의 기관들이 참여했던 셀로 얼라이언스가 최근 다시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파트너십 확장과 글로벌 프로젝트 연동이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잠재력 중심의 기대감을 넘어서 실제 생태계 확장과 연결되는 실사용 기반 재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단기적으로는 고점에서의 일부 조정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급등 이후 눌림 구간에서 하락폭이 제한적이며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즉 차익 실현이 나오더라도 매수 대기 세력도 동시에 존재한다는 뜻이며, 여기서 횡보를 유지하거나 거래량이 다시 터질 경우 이 차 상승 구간 진입 가능성도 유효하다라고 판단됩니다. 다만 지금 위치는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전략적인 분할 접근과 리스크 관리를 전제로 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보유자 역시 무작정 홀딩보다는 향후 반등 시 주요 저항 구간에서의 비중 조절 또는 스윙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기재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 포지션에 맞춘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셀로는 단기간의 펌핑 코인이 아니라 근본적 구조 전환과 생태계 재평가 흐름 속에서 다시 떠오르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과거 레이어 원으로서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로의 전환을 선택한 용기 있는 방향성과 Climate 중심 블록체인으로서의 차별점은 시장 내에서 충분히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있죠. 이번 반등이 일시적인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 재평가의 신호탄이 될 수 있는 흐름으로 연결될지 주목해볼 시점입니다. 이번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도 유익한 시간 되셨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은 어, 최소 열 배 이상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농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바로 히든코인입니다. 그런데 그냥 히든코인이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매일 확인하고 직접 매매에 활용하는 정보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어, 카톡이나 텔레그램에서 흔히 보는 어, 뜬구름 잡는 얘기, 근거 없는 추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화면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이 숫자 삼만 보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 한 통의 문자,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 인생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요? 바로 데이터와 확률입니다. 이쪽 세계에서 제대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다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수많은 어, 거래 데이터를 분석하고 기술적 신호를 포착하고 어, 심리적인 매물대를 읽어내죠. 그걸 실전 매매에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바로 그 실전에서 먹히는 정보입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예를 들어 소폰이라는 종목이 보이실 겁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포착한 종목이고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제시되어 있습니다. 목표가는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자르도록 설정해 두었죠. 이게 바로 계획된 매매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 믿고 들어가서 묶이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 이익을 챙기고 손실은 최소화하는 시스템이에요. 여기 밑에 보시면 추천 사유도 나옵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세. 최근 한 시간 기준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가격이 고정 경신. 이건 단기 매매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거래량이 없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 없거든요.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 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확인되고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하는 시점. 예, 이건 차트를 조금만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셋째, 심리적 저항선 돌파. 가격이 일정 수준 이상에서 머무르면 심리적으로 매물벽이 무너지고 급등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바로 단기 급등의 촉매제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이 모두 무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바로 문자 하나 보내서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 매일 이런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유망한지에 대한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무료로 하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어, 실제로 정보를 받아보면은 아, 이게 진짜구나, 이게 그냥 카더라가 아니구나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저와 오래 인연을 이어가게 될 거고 그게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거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유망코인 추천, 이제 목표가, 손절가 설정, 이유가 있는 종목 추천, 이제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제가 그냥 멋있게 적어놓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실천하고 있는 약속입니다. 목표가 없이 들어갔다가 묶여서 몇 달씩 기다리는 거, 손절가 없이 계속 버티다가 계좌 녹아내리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죠? 저는 그런 매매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건 여러분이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매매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아홉 시 장이 시작되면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익절은 어, 몇 퍼센트에서 할지, 손절은 어디서 할지를 전부 안내해 드립니다. 이 클럽은 하루에 수십 종목을 마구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진짜 가능성이 높은 단기 매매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거래량, 차트 패턴, 심리적 지지, 저항선, 그리고 최근 시장 분위기까지 전부 종합해서요. 여러분이 단톡방에서 아무 말 대잔치 듣는 그 시간에 저는 진짜 돈이 되는 종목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정보의 질이 곧 수익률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늦게 들어가면 끝입니다. 반대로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면 단 하루, 길게는 이틀 안에 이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정확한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숫자 삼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부터 이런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주식이든 코인이든 예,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소수는 결코 운에 기대지 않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정보, 그리고 계획된 매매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 이미지를 보여드린 것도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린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지금 바로 보내세요. 이 작은 행동이 일 년 뒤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겁니다.